아, 사람을 여기까지 불러놓고 왜 병철 씨는 안 오시는 건가? 내가 선물도 줬는데. 잠깐만, 여기 어디에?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녀가 넘어지지 않게 비춰주니까요.
잘한다. 연기를 잘해. 아니, 대본 이거
아이, 내려와! 정말! 아유, 아유, 정말. 강원도 전통시장 깨알같은 홍보.
병철이랑 정원이랑 함께해요, 함께.
웃음이 넘쳐요, 행복이 넘쳐요, 사랑이 넘쳐요.
강원도 전통시장으로 오세요!
오세요. 근데 뭔가 맛있는 냄새가 되게 많이 난다, 여기는.
저는 시장이 굉장히 좋아요.
저도 좋아하거든요.
시장에는 굉장히 먹거리들이 많고 볼거리들이 너무 많고요, 또 그죠? 그리고 예전부터 이곳이 만두하고 그다음에 칼국수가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만두집이랑 칼국수집이 많아요.
오, 강원도 출신답게 되게 잘하는데.
<laughs>
아니, 근데 저를 이곳까지 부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뭔가 특별한 게 있으니까 나를 부르지 않았을까.
당연하지. 보통 만두피는 밀가루 만들어서 하얗잖아요.
응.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 집에 만두피는 좀 색다릅니다.
어떻게 색다르죠?
시커멉니다. 만두피가 시커매.
아니, 근데 만두라며. 만두가 하얘야 되는데 왜 시커멓죠?
그걸 이제 알아보러 가야죠. 바로 이곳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아, 역시 사장님 포스가 느껴집니다.
아니, 근데 여기에 특별한 만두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왔거든요.
네.
어떤 특별한 만두가 있죠?
흰 만두하고 검은 만두하고는 차이점이 메밀과 밀가루예요.
근데 맛도 그럼 차이가 있나요?
와.
예, 맞습니다.
아, 궁금해져요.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들어도 솔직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먹어봐야 저희가 알지 않을까요?
예.
맞아요.
맞사옵니다.
이제 대놓고 먹고 싶다고 얘기하네요, 이제.
예, 이 정도에서 아버님도 알아들으셔야 되는데.
<laughs> 대놓고 먹고 싶다고 얘기하네요.
아,
아니 근데 아버님 혼자 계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 집사람이 따로 있어요. 오리지널 사장님. <laughs> 저는 여기서 머슴이고요.
어?
아이, 실세가 아니셨어.
<laughs>
아, 그 좀.
어디 계세요? 저희가.
예.
어머.
잠깐 나와보세요.
들어오셔요.
어머, 어머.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 좋은 웃음 지으라고.
<laughs> 네가 얘기해 빨리.
<laughs> 아니, 여기 특별한 만두가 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번 맛을 보려고 그래요.
<laughs> 네.
어디에 있는지 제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들어오세요.
들어가도 될까요?
가자.
<laughs> 잘 갈게요, 아버님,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메밀은요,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해요. 그리고 이거 많이 드신 사람들은 피도 맑게 하고 이 메밀이 굉장히 건강식이세요.
많이 먹어도 소화가 많이 잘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소화가 잘 돼요. 예, 밀가루처럼 속이 더부룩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많이 먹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와.
네.
소화가 잘 되니까.
네.
야, 이 욕심쟁이.
<laughs> 지금 먹는다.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머니.
일단 이따 봬요. 예, 일단 감사합니다.
자.
아.
아, 맛있다.
와, 이거 면 이거 특이해요. 맛있어요. 이거 되게 고소하고 차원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만큼 고소하고 막 되게 좋은 맛 있잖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야, 이야, 잘한다.
끝났다. 다 멈춰봐요. 얘가 들어오면서 목소리 탁 쳤어. 일단 제일 먹자마자 제일 느꼈던 거 고소하다라는 게 제일 느끼고, 두 번째가 얘도 쫀득하다. 근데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네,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 뭐 메밀 칼국수 만두 잡숴보신 소감이 좀 어때?
아, 네.
입에 맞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유, 맛있어요. 이거 좀 깔끔하고 담백하고 부담도 없고 고소하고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굉장히 감칠맛이 느껴져요, 사장님.
아, 그러세요?
약간 되게 당기는 맛? 계속 먹고 싶어요.
아, <laughs>
국물도 그렇고 면도 그렇고 만두도 그렇고.
맛있는 음식 저희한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맛있는 음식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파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합니다. 네, 화이팅!
네.
아, 진짜 시장에 오니까 너무 좋다. 앞으로 우리 일하면서 우리는 정말 콩 한 쪽도 나눠 먹고 앞으로 우리가 정말 협력해서 서로 뭐해?
뭐? 응?
어?
응? 뭐야?
뭘 먹는 것 같은데 너?
아니 이게 여기 엄청 맛있는 떡이 있더라고. 어쩔 수 없이 먹었네.
나 사실 좀 실망한다. 우리가 같이 이제 일하면서 뭔가 좀 나눠 먹고 화합하고 서로 배려해줘야 되는데 너 혼자 이렇게 떡을 몰래 먹고 이건 조금 아니다.
내가 그럴 줄 알고 사장님께 얘기해놨어요. 선배님 것도 같이 먹기로.
먹을 수 있어?
당연하지! 라고. 여기 앞에 가면 엄청 맛있는 떡 있어.
그러면 네가 안내하도록 해.
일단 한 입만 먹어봐.
아니, 가서 먹을 거야.
그럴래? 응.
아주 너 딱 걸렸어, 너.
먹어. 아유, 죄송하구만요. 사장님!
여기야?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방금 떡 하나 얻어먹고 갔잖아요. 아, 그거 들켜가지고 엄청 뭐라 그래가지고 제가 데리고
그러니까요. <laughs>
에이그.
왔습니다.
야, 뻔히 여기 묻어있는데.
어우, 잘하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잘하셨어요.
자,
지금 떡을 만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게 원주 토종 다래로 만든 찹쌀떡이에요.
달에?
그걸로 갖다가 분말을 만들어서 여기 찰떡에다가 이렇게 넣어갖고 같이 만들고요.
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잼을 만들었어요. 다래 잼.
어머머.
그래가지고 다래 잼하고 팥하고 겸비해서 같이 안에 속을 만들고. 그래서
특이하다.
오.
네, 그래서 요거를 새콤달콤해요. 그래서
이 반죽만으로도 새콤달콤 하겠어요?
네네, 이미 그죠. 침이 막 고여요.
침 났어요?
아니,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도 새콤달콤한 단어에
아우, 아니 왜 저도 그래.
아, 사장님은 맨날 만드시는데도 침이 고이시나 봐요.
침이 고인다.
예, 지금 막 침이 막 고이네요.
와, 특이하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더 맛있어.
어머.
무슨 맛이야?
새콤해. 어머.
네, 거짓말.
진짜 새콤달콤. 쫀득쫀득.
상큼해요, 상큼해.
상큼하죠.
깜짝 놀랐네. 원래 뭔가 찹쌀떡에는 상상할 수 없는 맛이에요.
키위가 예. 맞아요. 뭐 엄청 예뻐요, 진짜.
아, 맛도 맛인데 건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면역력 최고. 맞아요. 아, 당연하죠.
이거 디저트 먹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커피랑 완전 대박.
제가 그 생각했어요.
제가 서울에 살지만요, 이 맛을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저는 서울에 가서 꼭 택배로 주문을 시켜 먹겠습니다.
네.
택배도 되는 거잖아요.
택배도 되죠.
알겠습니다.
오, 너무 좋아요.
저도 그러면 한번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다래를 위해서 한번 해볼까요?
다래를.
위하여!
신기한 게 너무 많다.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이것저것 먹으니까 배도 부르는 것 같아. <laughs> 뭐야? 도래미 정원? 도래미 정원 뭐지?
주변에 이렇게 요즘 시장을 보면은 이런 공간들을 좀 많이 만드는 좀 추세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뭐 또 여기가 또 도래미 시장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많은 다양한 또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 또 좀 더 다르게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
예.
또 계획이?
계획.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live commerce나 아니면 그 줄다리기 대항전이나 이런 아이디어를 내서 항상 행사를 진행하려고 하고, 또 관광형으로 여기 원주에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화 해설 투어, 원주를 같이 여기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다니면서 문화 해설 투어를 같이 또 병행을 하고 그런 거에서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광지도 이제 이렇게 해설을 해 주시면서 여기도 이제 전통 시장을 또 소개해 주시면서.
그렇죠? 네네.
활성화를 또 같이 시킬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요, 이 도래미 시장이 다른 시장과 다른 차별성 이런 것도 있을까요?
차별성. 일단 저희 시장은 먹거리가 많습니다. 굉장히 맛있는 게 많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아직은 원주에서 전통시장 명맥을 그래도 잘 가장 유지를 잘하고 있고, 그 유통이나 야채, 과일, 채소 이런 도소매를 같이 경매하고 있어서 아직은 이 전통시장 명맥을 잘 유지하는 시장이라고 봅니다. 그 맛집도 많고 볼거리도 많습니다.
그리고 상인의 단합이 가장 잘 되는.
아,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사실.
저희 시장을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환영이고 모든 것을 다 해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자랑스런
강원도 시장 두루두루
천천히
둘러보세요.